이게 그 이완, 이게 인요가도 마찬가지겠지만 사람들을 몰입하게끔 하는 멘트들이라든지 또 어느 정도의 적당한 경험적으로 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방편에 대해서 말을 좀 해줘야 되는 거야.
그게 어려워요.
그렇지. 그래서 공부를 계속 해야 되는 거야.
맞아요.
그래서 시바난다의 통합적인 요가를 강조하는 게 이게 이 사람들의 전반적인 라이프를 컨설팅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하는데 그 마음가짐을, 마음은 계속 움직이는 거잖아. 그걸 잠깐 멈추거나 집중시키게 하기 위한 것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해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 아우라가 필요한 거지. 이 사람을 집중시킬 만한 목소리, 이 사람을 집중시킬 만한 뭔가 다른 도구들이 필요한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경전도 알아야 되고 그걸 또 쉽게 사람들한테 전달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힘든 것 같아. 요가는 매력 있는 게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더라. 응.
사실 저 자체는 아사나에 욕심이 되게 없어요.
그치.
되게 없는데,
응.
근데 뭐 요새는 또 어쩔 수가 없잖아요. 또 뭔가를 나도 보여줘야 이 사람이 아, 뭔가 요가를 하는 사람이구나.
기대치가 있어.
네, 그런 것 때문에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그렇게 뭐 아사나를 잘하고 싶고 이런 건 아닌데.
선생님들은 그런 얘기를 해. 선생님이 그 동작이 안 돼도 가르칠 수 있다라고 얘기는 해. 그건 확실해. 나도 그렇게 공감하고. 그치만 노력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.
맞아요.
나는 어차피 안 돼. 너 해봐. 이게 아니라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노력을 해서 좀 가능하게끔 만들어가는 그런 것들은 필요하다고 생각은 들어.
네, 다쳐서 그만두다 보니까 과하면 그걸 좀 뭐랄까, 과해서 또 다치고 이런 거를 제가 좀 계속 피하나 봐요.
음. 음.
뭔가를 과하게 하는 거를.
과한 건 안 좋아. 모든 경전에선 적당함을 얘기하고 있어. 근데 그 욕심이거든, 과한 거는. 응? 지나치면은 들감만 못하는 거야. 그런 상황이 많아. 근데 사람이 그 마음을 잡고 그 욕심이나 질투심을 컨트롤하는 걸 나는 그게 가장 선생님들도 얘기, 우리도 그걸 알고는 있는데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상대방도 그렇고 나 스스로도 그렇고 벗어나기가 어렵다는 거야.
음.
기왕이면 그치, 예쁜 게 좋고 멋있는 게 좋고 이렇게도 예쁘게 노는 게 좋은 거지. 그냥 뭐 하는 거보다는. 내가 요즘 생각하는 요가는 삶에 대해서 좀 더 고찰하고
음,
말 그대로 웰빙이지. 잘 살기 위해 스스로를 좀 찾아가는 그런 길을 우리가 가이드하고 그 사람들이 고귀하게 좀 살 수 있는, 우리도 마찬가지고 한 사람이라도 그 정도로 만든 것만 해도 뿌듯하잖아.
음, 음,
이게 친밀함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엄청
얼마 전에 우리 가피디가 개인 강습하면서 그 친구가 정말 열심히 나와서 이제 또 이제 일반 수업으로 온다는 건 그만큼 잘 가이드해서 흥미롭게, 근데 그 사람은 기본적으로 갖춰진 건 성실함이었거든.
음, 음, 맞아.
그러면은 금방 따라오게 돼 있어.
엄마 괜찮은,
우리만 잘 이끌어주면. 성실함을 이끄는 거는 친밀함이거든. 관심 주는 거.
맞아.
그럼 연락을 좀 더 해준다거나 오늘은 뭐 헤어가 바뀌었네요.
음,
좋은 얘기들 있잖아. 지적을 하는 게 아니라 왜 이래요 이게 아니라 예쁜 말.
음.
그 사람을 좀 보듬어 주면은 이 사람들이 뭐 그럼 바뀌지 않을까 싶어.